안녕하십니까, 아셋빠티비의 아셋빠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속초에 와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부동산 투자 매물은 토지 매물이고요. 매물이 위치한 곳은 속초시 노학동이라는 곳입니다. 자, 오늘 매물지는 설악산과도 가깝고요. 어, 무엇보다 투자 관점에서 볼 때 서울 양양간 고속도로와 별도로 진행하고 있는 동서고속화철도, 서울에서 속초를 잇는 동서고속화철도 속초 역사가 들어올 예정지인 조양동과 오늘 매물지의 직선거리는 약 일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자, 이거 속초 같은 경우에는 동서고속화철도도 있지만 어, 동해안 철도도 지금 공사를 하고 있죠. 부산에서 고성을 잇는 철로를 공사 중이고, 현재 부산에서 강릉까지의 구간은 개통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강릉에서 고성까지의 연결 구간은 현재 공사 중에 있습니다. 아, 동서고속화 철도가 이천이십칠 년 연말쯤 개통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아, 동해안 철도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 좀 더 걸릴 수 있겠지만 추후에 동서고속화 철도와 그 다음에 동해안 철도까지 연결이 되게 되면 이곳 속초는 더블 역세권, 그리고 서울 양양간 고속도로까지 연결이 되어지는 어찌 보면 동해안 교통시설의 허브가 될 수 있는 지역입니다. 아, 다들 아시겠지만 부동산 투자 관점에서 봤을 때 없던 길이 나는 경우에는 무조건 부동산 가치가 올라가게 되어 있죠. 어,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현재 뚫려 있는 서울 양양간 고속도로를 빼고 동서고속화 철도와 동해안 철도가 연결되어서 두 개의 철로가 놓여지는 그 역사가 놓여지는 인근 지역의 오늘 토지 매물은 투자 관점에서 바라보았을 때는 상당히 투자 가치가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뿐만 아니고 속초 역사가 들어오는 조양동 인근 지역은 어, 국토부에서 어, 주변 거점 지역 개발 지역으로 선정이 되어서 작은 미니 신도시가 들어오기로 되어 있습니다. 이미 예산까지 다 확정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자, 그렇게 되면 오늘 매물지의 투자 가치는 더욱더 높아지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볼 때 오늘 매물 평당 금액이 백만 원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아, 역사가 들어오고 주변이 개발됨과 연결되어서 그 기간을 계산을 해보면 역사 들어올 때까지는 앞으로 한 이 년 정도 남았습니다. 아, 그리고 주변이 개발되는 것까지 여유롭게 보면 아, 오늘 날짜 기준으로 약 오 년을 투자 기간으로 삼았을 때 오늘 투자 매물은 아마도 최소한 세 배에서 다섯 배 정도는 오르리라고 확신을 합니다.
어, 저도 공인중개사가 이십 년 이상, 어, 업을 한 사람인데요. 어, 그 과정에서 오늘 매물지와 같은 비슷한 상황들이 있었습니다. 역사가 들어오기로 한 현장들이 역사가 들어온다는 발표되는 시점, 그리고 착공되는 시점, 그리고 완공되는 시점, 이 세 가지 시점에 따라서 가격들이 한 번씩 오르는데요. 아, 역사가 완공이 되어서 그 다음에 철도가 개통이 되고 전철이 통행을 하게 되면 그 이후에 주변 지역들은 급격하게 빨리 새로운 지역으로 변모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 그런데 오늘 매물지 같은 경우에는 설악산과 동해바다까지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자리하고 있는 토지 매물이다 보니까 관광지역으로서의 아마 허브 지역이 될 거라고 확신을 합니다. 자, 오늘 매물지 옆쪽으로 넓은 하천도 있고요. 그 다음에 뒤쪽 서쪽 방향으로 보게 되면 설악산 울산바위도 바로 보여지는 곳입니다. 아, 속초역이 들어오는 역사 인근 지역 같은 경우에는 아, 사업부지 전체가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이게 될 것이고요. 그리고 보상을 받게 될 텐니다. 하지만 부동산 투자 쪽에서 보상을 받기보다는 보상지역 인근에 있는 토지들이 추후에 역사가 들어오고 주변 지역이 개발되는 시점 이후부터는 보상지보다는 보상지 옆에 위치하고 있는 인근 지역들의 가격 상승률 그리고 수익률도 훨씬 높은 것이 부동산의 상식입니다. 자, 그도 그럴 것이 보상 가격은 감정평가 금액으로 정해지는 거고요. 아, 그 다음에 인근 지역 같은 경우에는 호가로 사는 사람 파는 사람이 금액을 정해서 어, 거래를 하게 되다 보니까 감정가보다는 훨씬 더 높아지죠. 자, 오늘 매물지의 정확한 면적과 금액 그리고 문의 전화번호 등 기타 정보들은 영상 아래쪽 상세 설명란에 다 정리를 해 둘 테니까요. 지번이 궁금하신 분 아니면 추가적으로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상세 설명란에 표기되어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아셋빠티비에서 찾아온 투자 매물 속초 역사가 들어오는 인근 지역의 토지 매물 현장이었습니다. 자, 다음에 또 돈 될 만한 물건으로 찾아뵙도록 하고요. 오늘 현장 설명은 이쯤에서 마치겠습니다. 자, 남은 하루도 좋은 하루들 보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아셋빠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